흑태자님, 현재 펜드래건 상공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의 속도라면 네 시간 후 가라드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렇군. 앞으로 다갈과 아스타니아까지 병합한다면 안타리아 전역을 편하게 다닐 수 있을 텐데 기대가 되는군.
<laughs> 축하드립니다, 흑태자님. 곧 온 대륙 모두가 흑태자님 발 아래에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laughs> 내가 대륙을 통일하려는 것은 지배하기 위함이 아니다. 의미 없는 오랜 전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기를 바랄 뿐.
아, 그런. 미력하지만 끝까지 흑태자님을 돕겠습니다.
<laughs> 베라딘이 축하연을 열었다니 늦어서는 곤란하겠어. 속도를 높여라. 조금이라도 빨리 형제들을 보고 싶군.
알겠습니다. 최고 속도로 조절하겠습니다. 이봐, 속도를 높이고 항로를 최단으로 잡도록.
네, 조타실에 전달하겠습니다.
뭐, 무슨 소리야?
불, 불이! 블랙실드 엔진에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뭐, 숨어있던 적의 공격인가?
메인 터빈이 폭발! 더 이상 비행이 불가능합니다!
모두 침착해라. 전투정을 띄워 탈출하도록 하자.
전투정들도 모두 고장났습니다. 엔진 점화가 되질 않습니다. 베라딘님이 보낸 신형 전투정들인데.
설마 이것이 축하연인가? 베라딘?
추락에 대비하셔야 합니다.
배드러 시스템 정지! 육백만 와트 이하로 하강합니다! 사백만 와트!
추락합니다! 아! 흑태자님! 오늘이 끝일 줄은 몰랐습니다.
어째서 모든 것이 이루어졌는데 무슨 속셈인 거냐? 베라딘! 베라딘!